누구나 눈부시고 찬란했던 순간들이 있죠. 꾸미지 않아도 빛나는 아름다움으로 가득한 순간들. 사라지지 않는 별처럼 영원히 빛날 것만 같았죠. 하지만 시간은 예고도 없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거울 속에 나는 달라져가고 빛을 잃어가죠. 하지만 기분 좋은 소식은 확 달라질 수 있다는 것. 아름다움이 꽉 차올라 다시 빛날 수 있다는 것. 우리의 눈부시고 찬란한 순간들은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바로 지금, 오늘부터 시작될 테니까요.